That.
자기 이것도 이런 것도 찍어줘. 여기는 아야소피아 성당이 성 모스크입니다. 영어로는 아야소피아고 하야 소피아 Grand Mosque라고 적혀 있네요. Let's go!
Let's roll.
Let's go! <laughs> 여기는 입장료가 무료래요. 저희는 입장료가 있는 걸로 알고 왔는데 무료라 그래서 happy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골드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뭐 손하고 발을 씻는 데인가 봐. 손발을 씻고 들어가나? 여기 들어가는 입구인데 오늘 사람이 엄청 많았는데 저희가 밥 먹고 오니까 좀 사람들이 좀 줄었어요. 어, 여기가 아야소피아입니다. 어, 첨탑도 있고 여기 손하고 발을 씻는 데인가 봐요. 근데 여기는 항상 그랜드 바자르로 들어갈 때 이렇게 security, 그 공항 가면은 그 무슨 검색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통과해야 되는데 여기도 통과해야 되나 봐요. 어, 자기 절로 가도 된다. You can go, honey.
Hey.
여기 police들은 되게 친절해요.
아, 여기 그
어. 이게 뭐가 있어?
여자들은 머리에 써야 되잖아, 이렇게.
아, 나도, 나도, 나도 써야 되나?
써야 돼. 어, 못 들어가.
그래?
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해?
한번 보자.
저걸 빌려야 되나?
여기
아, 빌려야 되는가 보다.
어, 삼십.
잠깐만.
그냥 머리만.
이거, 이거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한번 물어볼게. Is it okay if my wife go like this? No? It's okay?
No.
No, she need a
어.
this one, no?
Yes, yes, okay.
Ah, okay.
Yes, no problem.
Thank you.
Thank you. 아, 여기도 통통이 있네.
여기는 들어갈 때 머리에 뭐 써야 된다 그래서 제가 후드 점퍼를 입고 와가지고 후드, 후드 점퍼 쓰고 마스크를 썼습니다.
Lucky하게.
그러니까 그냥 들어가도 된대요. 어, 사람, 사람이 많네요.
Tamam, ben de bağlamadım.
와, 여기 터키는 진짜 볼 게 너무 많아요. 그냥 제가 돌, 돌마바체 갔을 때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그냥 건축물 자체가 한국 사람들은 완전 처음 보는 그런 건물이라서 그냥 여기 있는 자체가 되게 신기해요. 이제 드디어 아야소피아 안으로 입장합니다. 들어갑시다. 어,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는 그냥 이런 싸, 저기 이렇게 성당 모스크 자체가 그냥 사이즈가 엄청나게 어, 그냥 틀려요. 왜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신발도 벗어야 되나 봐. 어, 예. 이거 신발 벗을까? 신발 들고 가야 되나?
응?
신발 그냥 여기 벗어놓고 가나?
어.
우리 자기 어디 갔는지 잘 보세요. 신발을 벗어야 돼. 우리는 팔십사 번이네.
팔십사.
이야, 저희가 아야소피아를 패스할 뻔 하려고 했는데 패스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와.
야, 이거 보세요. 천장이 그냥 와, 음. 여기는 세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뭐 미국 사람, 한국 사람, 터키 사람, 뭐 레바논, 이란, French, 뭐 흑인들, 흑인분들도 많고 도대체 뭐, 어, 파키스탄 분들도 있고 어느 산, 어느 나라 사람인지를 잘 모르겠을 정도로 많은 인종들이 다 있어요. 야, 진짜 대박, 대박, 대박.
발바닥이 조금 찹찹합니다. 시원해요. 어, 냄새 난다는데 자기 냄새나?
아니. <laughs>
냄새는 안 나요.
얘네들이 좀 저기 했나 봐.
음, 네. 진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보시면, 밖에 보면은 저기 들어오기 전에 가이드들이 엄청 많이 서 있습니다. 요즘에는 단체 투어도 많이 오시나 봐요. 한국은 아닌 것 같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여기 있어요. 여기는 shoes는 안 되고
Hanımefendi ayakkabılarla girmek yasak bu alana.
여기는 들어오니까 거기 완전 무슨 진짜 옛날에 영화에 나, 영화나 만화에 나오는 그런 궁전 같아요. 여기는 무슨 이렇게 모스크니까 기도하는 곳인 것 같은데도 그런 느낌은 전혀 없고 엄청나게 이뻐요. 그냥 특이합니다. 한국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여기 들어오니까 저희도 막 히잡 이런 거 눈, 눈만 빼고 다 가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와.
저기 봐, 찍었어?
어디요?
저기 하얀 것들.
아, 하얀 거? 어, 저희 남편은 여기 하얀, 하얗게 보이는 커튼처럼 보이는 거를 찍으라고 하네요. 어, 이거 천장 보이시죠? Oh my God. 이게 천장이에요. <laughs> 천장 자체가 이야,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조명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다 이뻐 보여요. 모든 것이. 그리고 사람들이 다 머리에 컬러풀하게 쓰고 있으니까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가 뭐 something
아, 여기는 뭐 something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가드를 쳐가지고 못 들어가게 해놨네요. 어, 자기야 저기 봐. 저기 뭐가 있다.
예. 거기는 거기는 기도하는 곳이었어.
아, 기도하는 데인가? 아, 애기들이 있네. Right?
여기는 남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아, 남자만 들어갈 수 있어?
아,
아, 그렇구나. 여자들이 없네, 안에.
음.
자기 들어가 볼래? 아, 자기가 들고 들어갔다 와봐.
내가 찍을게. 와우. 저가 여기는 남자들만 들어오는 시니까요. 아, 굉장히 음.
어, 저거는 저기 앞에는 뭐예요?
저기에 이제 사람들이 기도할 때 그쪽으로
아, 저쪽을 들어보자.
그런 것 같아요.
Thank you. 아, 여기는 저희가 지금 보시면 남자만 있는데 여기는 여자는 못 들어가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와서 찍고 왔는데 여기는 여자 한 명도 없어요. 다 남자. 어, 여기, 아, 여, 여자분이 아니시구나.
응?
여, 여기, 여기 공간은 남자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이동합시다. 야, 진짜 여기는 진짜 터키는 진짜 관광만 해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유니크하고 특별한 장소가 너무 많아갖고.
음.
어, 중요한 거는 또 아야소피아는 무료 입장이기 때문에 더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시는 분도 있고 서 계시는 분도 있고. 터키는 그 아랍권이라 그 뭔가 이렇게 좀 규칙이 좀 이렇게 많이 타이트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냥 한국보다 오히려 자유롭고 모든 게 그냥 편하게.
실제는 아랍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 나라 자체는 아니야.
어? 음. 아, 그래요?
그냥 이슬람이 그냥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옛날 도시가 그랬는데 이제는 아닙니다.
네. 아. 네. 아, 그래요? 어쨌든 여기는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어떻게 밖에서 보면은 엄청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뭘 지켜야 되고 할 것 같은데 여기 사람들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다 편안하게 그냥 내추럴하게 그냥 자기네들 편한 대로 다 그냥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아야소피아 성당 내부는 이제 저희가 다 끝났으니까 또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